무선 인터넷 연결에 필요한 인기 공유기 3종. 샤오미 라우터 BE3600은 최신 와이파이 7 기술을 지원하며 듀얼 밴드와 퀄컴 쿼드 코어 프로세서를 탑재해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최대 3570Mbps의 속도를 제공하여 게임 및 스트리밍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이 라우터는 dual WAN LAN 기능과 메쉬 네트워크 리피터를 통해 넓은 범위의 안정적인 연결을 보장합니다. 또한 와이파이 802.111G 표준과 유선 연결 옵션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샤오미의 품질을 바탕으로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기대할 수 있겠네요. Tenda의 듀얼 밴드 무선 와이파이 범위 리피터 AC7AC1200은 5개의 6dB 고이득 안테나를 갖추고 있어 뛰어난 신호 확장성을 자랑합니다. 2.2.4GHz에서 300Mbps, 5.5GHz에서 최대 867Mbps의 전송 속도를 지원하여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제공합니다. 유선 연결도 가능해 최대 100Mbps 속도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WPS 기능을 지원해 간편한 연결이 가능하며 802.11ac 표준으로 최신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넓은 범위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KuWFi 방수 야외 300Mbps 와이파이 라우터는 외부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을 제공합니다. 2.4.4G 주파수 대역에서 최대 300Mbps의 속도를 지원하며 유선 전송 속도는 10/100Mbps로 적당합니다. IP 카메라와의 호환성 덕분에 외부 와이파이 범위 확보에 용이합니다. 방수 설계로 날씨에 구애받지 않으며 3G/4G 심카드 사용이 가능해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야외 활동이나 캠핑 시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